누가복음 2장 4절입니다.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, 네, 나오죠? 다윗 족속, 다윗 집 족속 후손이다, 그죠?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. 5절도 마저 읽어볼까요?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윗 왕조가 유대에서는 주류입니다. 다윗 왕조와 연관되지 않으면 그 권위를 보장하기 힘든 거죠. 이 요셉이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네요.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, 갈릴리 나사렛 지도 뭐 제가 다시 그리지 않아도 아시겠죠? 이 요셉이 어떤 일인지 무슨 연유인지 모르나 갈릴리는 좀 큰 동네를 가리키, 어느 지역을 가리키죠. 북쪽 지역, 유대의 그 가나안의 북쪽 지역, 갈릴리 호수 그 왼편 약간 밑에까지를 갈릴리라고 부릅니다. 그 갈릴리 지역 안에 한 7시, 8시 방향 좀 떨어져서, 갈릴리 호수에서 그렇게 좀 떨어져서 나사렛이 있습니다. 요셉이 어떻게 해서 나사렛에서 가서 살게 됐는지에 대하여 누가복음이 이야기하지 않죠. 마태복음에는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헤롯 왕을 피해서 애굽, 이집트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뭐 그런 얘기 있죠. 예, 마태복음에는 오히려 그 나사렛으로 그 요셉이 가서 살게 된 이유가 나옵니다. 마태복음 2장 13절 이하에 나와요.
애굽으로 피했다가 자기 아내와 예수 아들을 데리고 헤롯의 말도 안 되는 명령, 모든 몇 살 아래 아이들은 다 죽여라, 그런 명령을 피하여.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역사적 사실성을 우리가 확인하기는 힘듭니다. 아직 접어두고요. 그게 모세 이야기하고 좀 연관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좀 우리가 눈치챌 수 있습니다. 어쨌든 그들이 요셉 가족이 애굽까지 가 있다가 이제 헤롯이 죽은 다음에 올라오죠. 19절부터 죽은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근데 또 애굽으로 갔다 또 돌아오게 되는데, 근데 또 여전히 거기 유대 왕이 굉장히 잔인한 왕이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그 베들레헴으로는 돌아가지 못하고요. 갈릴리 지역으로 가서 23절에 보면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살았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건 이제 마태복음에 나온 이야기고, 누가복음에는 요셉이 왜 나사렛에서 고향을 떠나서 나사렛에서 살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다. 마태복음은 호적하러 왔다 이제 그런 얘기 하지 않고 그냥 베들레헴에서 살았던 걸로 나와요. 그냥 조금 그 시간 계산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은 맞지 않습니다. 마태복음은 요셉이 베들레헴에서 살다가 아기를 데리고, 그럼 마리아도 거기서 살았다는 얘기인데, 그렇죠? 지금 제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 말을 하려다 보니까 좀 <laughs> 복잡해집니다. 근데 베들레헴에서 있다가 이집트로 피한 다음에 다시 와서 상황이 좋지 않으니 베들레헴에서 더 이상 살지 않고 나사렛으로 간 겁니다. 근데 누가복음에는 나사렛에서 있다가 베들레헴으로 내려와서 호적하러 왔다가 아기를 낳게 되는 거잖아요. 조금 계산이 약간 좀 서로 양쪽 복음서가 맞지는 않습니다. 이걸 맞추기는 힘들죠. 서로 이제 다른 공동체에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한 거니까 그들이 알고 있었던 것도 다르고 지금하고 시대가 완전히 다릅니다.
이제 이러한 그 복음서들, 아직 고문서죠. 2000년 전이니까 다 이제 전승, 구전이에요, 구전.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던 이야기들을 어떤 사람이 일정한 시점에 다시 편집하고 정리해서 이렇게 작성한 겁니다. 그 당시 뭐 전화가 있겠어요? 뭐가 있겠어요? 서로 연락하겠어요? 그리고 교회가 일치돼 갖고 어떤 회의를 해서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하겠어요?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. 이 복음서가 기록될 때에는 아직 교회가 이렇다 할 전 세계 교회적인 조직 이런 것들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서로 각자 각자 이렇게 저렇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억하고 문서로 작성하고 하면서 역사가 진행된 겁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어릴 적 이야기가 양쪽에 딱 떨어질 수는 없습니다. 그건 당연한 겁니다. 4절 요셉이 다윗의 집 족속이라고 그랬어요. 나사렛에서 유대를 향해서 가다가 유대 안에 이제 베들레헴이 있습니다. 유대라고 하는 큰 지역 안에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 왼쪽 바로 밑에 베들레헴이 있습니다. 베들레헴이 앞에 몇 번째인지 모르지만 그때 잠깐 얘기를 했죠. 다윗 왕조하고 깊숙이 연관된다고요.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고향입니다. 그러면 다윗의 고향이기도 하죠. 열왕기상, 사무엘상, 제가 오늘 공부하기 전에 그 대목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사무엘상 16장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어떻게 사울 왕을 포기하고 대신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붓게 되냐. 아직 왕은 아직 안 된 거죠. 하여튼 그 선택하는 거예요. 왜 하냐, 되냐 하는 이야기가 사무엘상 16장에 나오는데, 거기 이제 바로 이새가 다윗의 아버지로서 나오는데 그 고향이 이제 베들레헴입니다. 예. 사무엘상 16장 나중에 한번 읽어보십시오. 5절까지 보실까요? 예, 아까 읽었습니다. 마리아도 같이 갔다고 그래요. 그 당시에 그 먼 길인데 만삭된 몸으로 간다는 게 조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긴 합니다. 호적을 하는데 꼭 여자까지 데리고 가야 되는지도 그건 또 잘 모르겠고요. 아마 그랬겠죠. 그 당시 제도가 그러니까 기록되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어쨌든 좀 특이한 상황이긴 합니다. 호적하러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는데 마침 그때 마리아가 이미 임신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임신, 예, 사람의 생명이 그 여자의 몸 안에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참 신비로워요. 그게 난자와 정자가 결합해서 씨와 같은 건데 거기서 그 착상이 되면 배아가 되고 뭐 등등등 그 진행되는 건 신비롭습니다. 근데 그리고 위대한 사건이기도 하고요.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젊은 여자분들이 결혼도 좀 잘 안 하는 데다가 임신도 잘 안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죠. 그거야 여러 가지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이해가 되긴 해요. 이런 문제들을 기성세대가 먼저 잘 파악해서 준비를 잘 해줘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그쪽으로 가지 않아서 그래요. 젊은 여자분들이 임신하지 않고 아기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거는 그렇게 되면 자기가 뭔가 손해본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아이를 키울 자신도 없고, 근데 이런 게 참, 안타까운 거죠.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, 근데 그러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 20대나 30대 초 가임기의 여성분들이 쫓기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문제는 뭐 제가 더 자세하게 말을 만한 안 되죠. 굉장히 복잡한 문제라서 사회, 경제, 뭐 복지, 뭐 집 문제까지 교육 총체적인 게 다 달려 있는 거라서 그냥 이상적으로 몇 마디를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. 어쨌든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. 특별한 사건인 거죠. 예수를 잉태했으니까 말이죠. 네, 여기까지입니다.